파닥파닥 일본어. 이번 시간에는 일본어의 보통체 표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체란 정중체와 달리 ですます가 붙지 않은 문체를 뜻하고요. 해석은 뭐뭐이다, 뭐뭐하다가 됩니다. 그래서 드라마 같은 거 보시면 친구들끼리 나누는 말투가 바로 이 보통체 표현이죠. ご飯食べた? 응, 食べたよ. 응, まだ食べてない 등에 해당하는 표현이죠. 뿐만 아니고 이 보통체 표현은 と思う, 뭐뭐라고 생각하다, と言う, 뭐뭐라고 말하다, そうだ, 뭐뭐라고 하다 등의 문형과 접속할 때의 접속형으로도 활용이 되고 뒤에 명사를 수식하는 기능도 갖고 있습니다. 일본어 공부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도 열심히 공부하셔서 일본어 실력을 더 크게, 더 많이 향상시키길 바랍니다. 자, 그럼 제일 먼저 형용사의 보통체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용사의 보통체를 공부한 다음에는 우리가 예전에 공부한 정중체 표현도 복습을 할 건데요. 요 과정에서 약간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보통체, 정중체 꼭 마스터하시길 바랍니다. 자, 일본어 형용사는 크게 두 종류가 있었죠. 이 형용사와 나 형용사였습니다. 이 형용사는 끝에 어미가 이로 끝나는 형용사, 뒤에 명사를 수식할 때 형태도 이였고요. 그 다음에 기본형도 이로 끝났었습니다. 그 다음에 나 형용사 같은 경우는 끝이 다로 끝나는 형용사. 하지만 나 형용사라고 하는 이유는 뒤에 명사를 수식할 때 형태가 나가 되기 때문에 나 형용사였습니다. 좋아하다는 好きだ이지만 좋아하는 음식 그러면 好きな食べ物가 되기 때문에 나 형용사죠. 자, 이 형용사, 나 형용사 둘 다 이 어미 부분만 활용을 합니다. 즉, 부정형이 되거나 과거형이 될 때 바뀌는 부분은 이 어미, 이, 다 부분만 바뀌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형용사부터 보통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있다는 おいしい죠. おいしい. 맛있지 않다, 맛있었다, 맛있지 않았다 이렇게 부정형이나 과거형, 과거 부정형이 될 때는 이 부분만 활용한다고 했습니다. 맛있지 않다는 뭐였죠? おいしくない입니다. 맛있었다는요? おいしかった였죠. 맛있지 않았다는 맛있지 않다의 과거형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かった로 바꿔주면 되니까 おいしくなかった가 되겠죠. 이 형용사는 정중체 공부할 때 이미 보통체를 먼저 공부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쉽게 이해하실 것 같습니다.
나 형용사입니다. 좋아한다, 好きだ. 좋아하지 않는다, 좋아했다, 좋아하지 않았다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다 부분만 활용을 한다고 했습니다. 자, 좋아하지 않는다는 뭘까요? 好きじゃない입니다. 好きじゃない. 좋아하지 않는다입니다. 이 じゃ, じゃ 부분은 대화의 축약형입니다. 好きではない를 축약하면 好きじゃない인데 우리 수업에서는 じゃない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했다는요. 好きだ가 好きだった가 됩니다. 이 형용사는 かった였지만 나 형용사는 だった가 된다는 거 잘 기억해 두세요. 그 다음에 좋아하지 않았다는 마찬가지로 好きじゃない 이 형용사라고 생각하시고 얘를 과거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好きじゃなかった가 되겠죠. 좋아한다는 好きだ, 좋아하지 않는다는 好きじゃない, 좋아했다는 好きだった, 좋아하지 않았다는 好きじゃなかった입니다. 자, 나 형용사는 명사와 활용이 흡사했습니다. 보통체 역시 거의 비슷합니다. 자, 명사를 바꿔봅시다. 자, 선생님이다, 선생님이 아니다, 선생님이었다, 선생님이 아니었다 문장을 만들려면 자, 요 나 형용사의 어간 부분, 어미를 제외하고 절대 바뀌지 않는 부분에다가 대신 명사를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선생님은 일본어로 뭐죠? 先生죠. 先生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어디다가? 여기다가. 자, 선생님이다. 그러면 先生だ. 선생님이 아니다. 先生じゃない. 선생님이었다. 先生だった. 선생님이 아니었다. 先生じゃなかった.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하나 더 해볼까요? 자, 휴일이다. 휴일이 아니다. 휴일이었다. 휴일이 아니었다. 자, 여기서 휴일만 아시면 되겠죠. 휴일. 休み입니다. 여기다가 休み만 집어넣으시면 되죠. 휴일이다. 休み다. 휴일이 아니다. 休みじゃない. 휴일이었다. 休みだった. 휴일이 아니었다. 休みじゃなかった. 간단하죠? 자, 그럼 사시미다. 그럼 어떻게 돼요? 사시미다. 그럼 돼요. 사시미다. 사시미가 아니다. 刺身じゃない. 사시미였다. 刺身だった. 사시미가 아니었다. 刺身じゃなかった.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명사를 여기다가 집어넣으시면 명사의 보통체 활용이 되는 거죠. 간단하죠? 자, 그럼 이 형용사, 나 형용사를 비교하면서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眠い라는 이 형용사는 졸리다라는 뜻을 갖고 있고요. 便利다라는 나 형용사는 편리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럼 부정형 해볼까요? 졸리지 않다. 어떻게 되죠? 眠くない죠.
편리하지 않다는 便利じゃない입니다. 예, 요게 한 글자 한 글자 이렇게 맞추기 위해서 예, じゃない라고 우리 수업에서는 얘기합니다. くないじゃない입니다. くないじゃない. 자, 졸렸었다는 眠かった였죠. 편리했다는 便利だった였습니다. 자, 졸리지 않았다는 眠くなかった였죠. 편리하지 않았다는 便利じゃなかった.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읽어볼까요? 眠い 졸리다. 眠くない 졸리지 않다. 읽어보세요. 眠かった 졸렸었다. 眠くなかった 졸리지 않았다. 나형용사입니다. 편리하다. 便利だ. 편리하지 않다. 便利じゃない. 편리했다. 便利だった. 편리하지 않았다. 便利じゃなかった. 간단하죠? 자, 그럼 여기서 정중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형용사는 이 상태에서 정중체 해주려면 어떻게 되죠? 여기다가 です만 붙여주면 되죠. 眠いです 졸려요. 眠くないです 졸리지 않아요. 眠かったです 졸렸었습니다. 眠くなかったです 졸리지 않았었습니다. 나 형용사는 어때요? 자, 보통체를 배우고 나면 갑자기 나 형용사의 정중체를 헷갈리는 학생들이 막 나오기 시작해요. 便利だです가 아니고요. だ가 です로 바뀝니다. 便利です. 자, 편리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便利じゃないです. 끝에 です만 붙여주면 됩니다. 편리했습니다는 便利だったです 하고 싶지만 だったです는 약간 부자연스러워요. 便利でした를 많이 사용합니다. 便利でした 편리했습니다. 편리하지 않았습니다. 얘는 마찬가지로 便利じゃなかったです 끝에 です만 붙여주면 됩니다. 나 형용사의 경우에는 보통체에다가 보통체 부정형인 경우에는 です만 붙여주면 정중체가 됩니다. 자, 여기서 나 저런 표현 본 적 없는데? 나 저렇게 안 배웠는데? 라고 의문점이 생기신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뭐 제 수업에서도 그렇고요. 예, 나 형용사의 부정형, 과거 부정형을 便利じゃないです라든지 便利じゃなかったです로 알려드리지 않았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표현이 두 가지가 있기 때문인데요. 자, 眠くないです, 便利じゃないです의 이 ない 부분은 ありません으로 바꿔 쓰실 수 있습니다. 眠くありません,便利じゃありません 이라고 쓰셔도 똑같은 뜻이 됩니다. 어느 걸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단지 품사만이 다를 뿐입니다. 품사만이 다르고 정중도가 ありません 쪽이 조금 더 정중한 느낌이 있을 뿐이지 어떤 표현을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단 두 가지 표현을 다 알려드린 이유는 일본 사람이 어떤 표현을 쓸지 모르겠죠. 여러분들이 알아들으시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 표현을 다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眠くなかったです는 ありません의 과거형 뭐죠? ありませんでした죠. 그래서 眠くなかったです는 眠くありませんでした. 便利じゃなかったです는 便利じゃありませんでした로 바꿔 쓰실 수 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복습입니다. 眠い,眠くない,眠かった,眠くなかった의 정중체는 です만 붙여주면 되고요. 나 형용사는 便利です,便利じゃないです,便利だった 아니고요. 便利でした,便利じゃなかったです가 된다고 했습니다. 또한 ないです는 ありません으로 바꿔 쓸 수 있고요. なかったです는 ありませんでした로 바꿔 쓸 수 있다라는 거까지 기억하시면 이 형용사, 나 형용사, 정중체, 보통체 완벽하십니다. 자, 보통체는 뒤에 있는 명사를 수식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おいしい 그럼 맛있다도 되지만 맛있는 이라는 의미가 되죠. おいしくない도 맛있지 않다도 되지만 맛있지 않은 이라는 의미가 돼서 뒤에 있는 스프라고 하는 명사를 꾸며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과거를 떠올리면서 얘기할 수도 있겠죠. 아, 그 맛있었던 스프. 그러면 おいしかったスープ. 아, 그 맛없었던 스프. 그러면 おいしくなかったスープ. 그래서 현재형, 부정형, 과거, 과거 부정 다 뒤에 명사를 꾸밀 수 있다는 거 같이 기억해 두세요. 나 형용사인 경우에는 뒤에 명사를 꾸며줄 때 어미 활용이 나가 된다라고 해서 나 형용사죠. 그래서 親切だ가 아니고 親切な人가 되는 거고요. 친절하지 않은 사람은 親切じゃない人 이렇게 수식할 수 있습니다. 친절했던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親切だった人 하시면 되고요. 친절하지 않았던 사람 하면 親切じゃなかった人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현재 긍정형만 나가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동사의 보통체입니다. 일단 정중체는 ます가 붙었었죠. 자, ます의 과거형은 ました였습니다. 자, 보통체 과거형은 뭐였죠? 우리 타형 공부한 거 기억나시나요? た, た였습니다. 자, 정중체 부정형은 ません이었고요. 자, 보통체 부정형은 ない, ない형을 공부한 기억이 나실 겁니다. ない였습니다. 자, 정중체 과거 부정은 ません의 과거형이니까 ませんでした. 보통체 과거 부정형은 ない가 なかった가 되면 되겠죠. 네, 간단하죠? 단, 동사의 보통체는 이것 외에도 수동형이라든지 사역형, 가능형, ている형 등등 여러 가지 형태가 올 수 있습니다. 자, 3그룹. 来る라는 동사 기억나시죠? 정중체는 来ます,来ません,来ました,来ませんでした 라고 해서 앞에 활용형이 똑같았었습니다. 보통체는 다양했었죠? 자, 来る, 오다의 부정형, 오지 않는다는 来ない였습니다. 기억나시죠? 왔다. 왔다는 어떻게 됐었죠? 来た. 그렇죠? 来た였습니다. 자, 오지 않았다는 来ない의 과거형이니까 来なかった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来る, 오다, 来ない, 오지 않는다. 来た, 왔다, 来なかった, 오지 않았다. 자, 여기다가 여러분들 と思う라는 표현을 붙이면 뭐뭐라고 생각하다라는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来ると思う 그러면 올 거라고 생각해. 来ないと思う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 来たと思う 왔다고 생각해. 来なかったと思う 오지 않았다고 생각해 라고 하는 표현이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2그룹 동사 起きる 일어나다라는 뜻의 2그룹 동사입니다. 자, 일어납니다는 起きます. 일어나지 않습니다는 起きません. 일어났습니다는 起きました. 일어나지 않았습니다는 起きませんでした. 그래서 2그룹 동사 같은 경우는 る만 떼고 ます, ません, ました, ませんでした를 붙이면 됐었죠. 보통체 역시 간단했었습니다. 자, 2그룹 동사의 ない형은 る만 떼고 起きない. 그렇죠? 자, 2그룹 동사의 타형은 마찬가지 る만 떼고 起きた, 일어났다. 자, 일어나지 않았다는 起きなかった라 그러면 되겠죠? 起きなかった, 일어나지 않았다. 여기다가 と言う라는 표현을 붙이면 と는 뭐뭐라고 言う, 말하다라는 뜻입니다. 起きると言う 그러면 일어난다고 말하다. 起きないと言う 일어나지 않는다고 말한다. 起きたと言う 일어났다고 말한다. 起きなかったと言う 일어나지 않았다고 말한다. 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이렇게 と言う 뭐뭐라고 말한다 표현은 앞에 보통체와 접속한다고 기억해 두세요.
書く, 쓰다, 쓰다라고 하는 1그룹 동사입니다. ます형 접속하실 때는 어미 우단을 2단으로 바꿨었죠. く의 2단이니까 き로 바뀌었네요. 書きます 씁니다. 쓸 겁니다. 쓰겠습니다. 書きません 쓰지 않습니다. 않을 겁니다. 書きました 썼습니다. 書きませんでした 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ます형은 다 이렇게 書き로 동일한 걸 할 수 있습니다. 자, 보통체는 여러 가지가 나오겠죠. 자, 書く 1그룹 동사의 ない형은 어미 우단을 아단으로 바꾸고 ない를 붙였으니까 書かない가 되겠죠. 書かない 쓰지 않는다. 자, 썼다는 어떻게 되죠? 자, 어미 한 글자를 보시고 く로 끝났습니다. く, 그, 이때, 이대였죠. く가 이로 바뀌고 て를 붙여주면 되죠. 書いて. 그러니까 타형도 書いた가 되는 거죠. 書いた 썼다. 자, 쓰지 않았다는 書かなかった라고 하시면 되겠죠. 書く 쓰다, 書かない 쓰지 않는다, 書いた 썼다, 書かなかった 쓰지 않았다. 보통체는 뒤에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했습니다. 書く人 그러면 쓸 사람, 書かない人 쓰지 않을 사람, 書いた人 쓴 사람, 書かなかった人 쓰지 않은 사람, 이렇게 뒤에 人를 꾸며줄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형용사, 그 다음에 나형용사면서 명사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동사의 정중체와 보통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헷갈리시더라도 반복해서 보시면서 여러분들 보통체 완벽하게 익힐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